자, 오늘은 인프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인프런이 저는 이제 여러 개의 강의 플랫폼 중에서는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물론 단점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최고인 이유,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인프런에 들어가 있는 강의의 대부분은 보통 삼만 원에서 구만 원 정도입니다. 뭐 물론 세트를 구매하면 어, 한 이십만 원 정도 듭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김영환의 제이피에이가 대표적인데, 뭐 이십만 원 정도 들어도 다른 강의들에 비하면은 굉장히 싼 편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패스트 캠퍼스를 보죠. 뭐 지금 할인해서 십팔만 팔천이라, 십팔만 팔천 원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보통은 한 이십만 원이 넘어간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어, 보시면은 그 이 패스트 캠퍼스에 제가 이제 frontend 강의를 들었었습니다. 이제 김태곤이라는 개발자가 만든 강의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김태곤이라는 개발자를 굉장히 존경해서 한번 들어봤는데, 어, 내용은 굉장히 괜찮았는데, 어, 질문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되게 질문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거든요. 왜냐면은 강의를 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학생들은 질문을 할 수밖에 없고, 어, 거기에 대한 뭐 어떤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이런 이십만 원 정도에 해당하는 강의 자체가 어떻게 질문도 없느냐, 굉장히 좀 의아스러웠고요. 그 다음 이제 노마드 코더인데요. 일단은 한국말로 강의를 하지 않고 영어로 강의를 하고 자막이 제공이 되는데, 일단 그 점에서 좀 마이너스입니다. 두 번째는 뭐 물론 영어도 좋다고 할 수가 있지만 저 이거 한 구십만 원 정도 투자를 했거든요. 근데 강의 품질 자체가 그렇게 좋지가 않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초보자가 입문하기에는, 그러니까 초보자가 입문할 때는 뭐 생각 없이 들으면은 괜찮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어느 정도 아는 상태에서 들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래프큐엘과 React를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강의하는 강의가 있었는데, 분명히 Redux나 뭐 Context 에이피아이를 써야 될 부분에서도 component 안에다가 그 인증을 이렇게 집어넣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되다 보니까 렌더링 한 번 더 들어가는 문제가 발생되었고, 근데 이제 렌더링 한 번 더 들어가는 게 코스트인데 그 코스트에 대해서는 하나도 설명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기능 구현에만 맞춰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안 좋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리고 중간에 그 퍽을 되게 많이 합니다. 이게 그리고 한 개의 강의당 한 삼십만 원 정도 되는데, 제가 삼십만 원 정도 내면서 욕까지 들어야 되나 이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 아무튼 강의 품질도, 그러니까 되게 비싼 강의, 패스트 캠퍼스, 노마드 코더가 되게 비싼 강의인데 인프런이 싼 것 치고는 굉장히 강의 품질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인프런이 싸다고 해서 강의 품질이 나쁘다라는 게 아닙니다. 네.
그리고 질문, 네, 이건 앞서 말씀드린 거고, 강사에게 이제 부여되는 퍼센트, 아, 질문 이게 말씀드릴 게 있는데, 그 인프런에 제가 강의를 들었을 때 이제 질문을 하게 되면은 강사들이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빠르게 답변을 해줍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굉장히 좋았고요. 제가 질문을 중요시 여기는 부분은 저와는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있고, 그러니까 강의에는 자신만의 시각이 녹여져 있잖아요. 근데 질문은 다른 시각들이 이렇게 보여서 보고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라서 그런 질문을 하고 답변을 하면서 어, 강의의 이 부분이 좀 부족하네 하면서 발전하는 그런 과정이 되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코딩 테스트 강의를 하면서 질문 들어오는 거 보고 나중에 강의를 수정하고 리뉴얼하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질문을 받지 않는 강의다? 그럼 뭐 저는 쓰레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세 번째는 강사에게 부여되는 퍼센트가 칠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어떤 다른, 그러니까 인프런에서 강의를 하기 전에는 다른 강의 사이트에서 할 뻔했는데 그 수수료를 삼십 퍼센트를 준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뭐 강의 제작이나 뭐 이런 거 다 하는데도 삼십 퍼센트. 네. 이게 얼마나 작은 수준이냐면요. 제가 인프런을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요. 인프런에서 제가 그 구만 구천 원짜리 강의를 합니다. 자, 여기서 부가가치세를 뺍니다. 구만 원이 되죠. 자, 여기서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면 얼마죠? 뭐 한 육만 삼천 원 정도 되겠네요. 자, 여기서 또 칠십 퍼센트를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그 인프런이 할인 행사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인프런뿐만 아니라 여타 다른 강의 플랫폼도 할인 행사를 많이 하죠. 보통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니까 뭐 한 이십 퍼센트라고 해볼게요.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면은 어, 얼마일까요? 한 사만 팔천 원에다가 어, 얼마죠? 육사, 육십삼, 육삼, 삼, 팔, 이십사. 한 오만 사백 원 정도 되겠네요. 그쵸? 그쵸? 자, 여기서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를 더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그 결제 수수료라고 해서 카드 수수료가 나가거든요. 이거를 플랫폼 기업에서 부담하는 게 아니라 강사 본인에게 부담을 하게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얼-, 어느 정도가 나가죠? 여기서 한 천오백 원 정도가 나갑니다. 자, 제가 구만 구천 원짜리를 팔았는데 이 정도로 얻는 겁니다. 네. 뭐 누구든 뭐, 아, 선생님 십만 원 한 개 팔면 십만 원 남죠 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자, 이게 칠십 퍼센트를 했을 때 이 정도입니다. 자, 그럼 제가 만약에 삼십 퍼센트짜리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일까요? 엄청나게 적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은 수준인 거고요. 이게 칠십 퍼센트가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 다른 강의 사이트들, 저 되게 이름 있는 기업에서 강의하자고 이렇게 연락이 오면은 뭐 다 현란한 말로 뭐 이렇게 하자, 뭐 초보 입문자들에게 굉장히 좋은 강의를 제공을 하자, 뭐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수수료가 얼마인데요? 라고 물어보면은 다 삼십 퍼센트입니다. 네, 이게 강의계의 현실이고요. 인프런은 칠십 퍼센트를 부여하는 굉장히 좋은 회사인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장점을 찾아봤죠. 한번 이렇게 어, 빨아줬다면 단점도 어, 강렬하게 또 제안을 해줘야 됩니다. 자, 단점. 일단 유엑스입니다. 그러니까 상태 관리가 좀 안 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제가 frontend를 여러 이제 많이 했고, 그래도 frontend에서 약간 내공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자, 예를 들어서 정렬 기준을 최근 공부에서 어, 다르게 수정을 하고 진행률을 몇 모두 보기에서 다르게 수정하고 새로 고침을 눌렀을 때 이게 유지가 되어야 되지 않나요? 그렇죠? 이게 이제 유엑스의 기본이죠. 근데 그 부분이 안 됩니다. 새로 고침하면 초기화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연속된 재생이 안 됩니다. 어떤 강의를 보고 그 다음 강의, 다음 수업을 보고 싶어도 이거를 계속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네. 유튜브에서 보시면 이제 시간 지나면 띠 돌면서 이렇게 다음 강의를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강의 올리는 사람이라면 공감하겠지만 drag and drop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drag and drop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파일을 올릴 때 drag and drop 이거 무조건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게 안 돼 있는 거죠. 에디터가 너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강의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학생들도 똑같은데 에디터를 쓸 때 코드 스타일을 쓰- 적용하는 게 너무 역겨울 수준입니다. 너무 안 좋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에디터에 관해서 그 뭐 네이버 에디터도 많이 써보고, 그리고 제가 스스로 에디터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레- 에디터 이제 커스터마이징도 해봤었는데, 이건요, 그 되게 에디터에다가 노력을 안 한 겁니다. 네, 이건 충분히 바뀔 수가 있는데 노력을 아니, 많이 안 했고요. 그리고 서버의 불안정성, 이거 예전에 그 인프랩에서 공지를 했었죠. 이게 서버 터져가지고 이러이러해서 터졌다, 뭐 해서 이러한 거를 고쳤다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좀 늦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뭐 공지를 올랐는데 이게 며칠 뒤에 올라온 거고요. 사실은 구글이나 다른 기업들 같은 거를 보면은 어 뭐 일단은 장애 복구 시간도 되게 빠르고, 그뿐만 아니라 일단은 에러가 터졌을 때 그 부분에 대한 대처하는 게 인프랩보다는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좀 단점이다. 뭐 지금은 안 그러겠죠. 아무튼 네. 그리고 이제 검색 caching 기능이 없어요. 네. 이게 좀 안 되고, 그리고 알림 기능이 연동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알림을 이거 읽었거든요. 읽었는데도 읽지 않은 알림 두 개로 계속 뜨게 된단 말입니다. 아무튼 네, 이게 여덟 가지의 뭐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네요. 아무튼 이제 이렇게 단점이 많긴 한데 이건 뭐 인프런에서 고치면 되는 거고요. 일단 이 철학이나 이런 근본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강의 자체도 되게 좋아서 저는 어떤 사람이 만약에 강의를 듣는다, 뭐 백일 클래스나 패스트 캠퍼스나 뭐 여러 가지 강의 사이트 보는 인프런에서 들으라고 하는 편입니다. 인프런 뭐 괜찮아요. 좋습니다.